네, 청산별곡입니다. 예, 산나물 복습편, 예, 오늘 두 번째 시간 다시 가겠습니다. 자, 줄딸기입니다. 줄딸기. 예, 이런 야생 딸기들은 제가 먼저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딸기 잼을 만들면 상당히 맛이 좋아요. 정말 상상 이상의 아주 진한 그 베리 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누리장나무고요. 예, 광대싸리, 싸리순이죠. 광대싸리 이제 순들이 다 이제 폈습니다. 으아리, 으아리입니다. 이렇게 연한순을 나물로 이용합니다. 으아리 모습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으아리는 그 흰꽃이 좀 작아요. 작고 큰 꽃 으아리라고 있는데, 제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꽃 으아리 이렇게 쳐보시면 야생에 있는 그 꽃들 중에서 상당히 크기가 큰, 한 직경이 지름이 한 몇 센치 정도 될까요? 한 6, 7cm 이상 될 겁니다. 상당히 키가 큰 그런 꽃을 다는 큰 꽃 으아리도 있고요. 요거는 꽃이 작은 일반 으아리입니다.
자, 박쥐나무 1편에서 꽃을 보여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백선의 모습을 또 다시 한번 보이시네. 아까 제가 1편에서 예쁜 꽃을 보여드렸었죠. 상당히 꽃은 구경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오늘 운이 좋았습니다. 지금 2편부터 보시는 분들은 그 1편에서 백선에 아주 예쁜 꽃을 올려놨으니까 1편을 다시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선 뿌리를 심을 제거하고 알레르기성 피부염 등에 사용을 합니다. 여기도 으아리가 있네요. 와, 여기는 줄딸기가 상당히 큰데요. 크기가 줄딸기가 이렇게 쭉 줄을 달고 <laughs> 나네요. 이래서 줄딸기라고 불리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얼음덩굴이죠. <clears throat> 박쥐나무 깻잎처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장록, 자리공이죠. 장록나물이라고도 불리는 아주 맛이 좋은 나물입니다. 어릴 때만 사용을 하셔야 돼요. 뿌리는 아주 맹독입니다. 그래서 뿌리는 절대 캐 드시면 안 돼요. 또 자리공이 되겠습니다. 자, 국수나무. 국수나무의 순도 찔레처럼 굵은 연한 줄기를 나무로 사용하는데, 지금 이제 많이 폈습니다. 요 식물체를 잘라보면 안에 심이 들어있어요. 하얀 심이 꼭 국수 같다고 해서 국수나무라고 불려요. 어릴 때 저는 미국 찔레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생으로도 즐겨 먹었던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이제 연두색의 잎들이 이제는 진한 이제 녹색이 돼 가고 있습니다.
이제 둥글레도 꽃을 다 떨궜네요. 자, 둥글레. 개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캐고 싶지만 참겠습니다. 이 산에는 엄나무가 많아요. 아까 1편에서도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계곡을 따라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엄나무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참고비들이 이제 다 잎을 올렸습니다. 저쪽엔 오갈피겠죠? 산삼이 아닐 겁니다. 지금 잎장 5개가 보이는데, 여러 개가 보이는데 산삼이 아니라 오갈피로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저한테는 산삼이 잘 눈에 띄지 않습니다. 여기 발밑에도 있네요. 오갈피겠죠? 오갈피가 확실할 겁니다. 오갈피네요. 밑에 목질화된 부분이 있으면 오갈피죠. 산삼과 똑같이 생겼어요. 자, 오갈피는 근골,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는 대표적인 약재로 쓰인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아이들 이 키 성장하는데도 오갈피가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처방하시는 한의사분들도 많이 계세요. 오갈피. 성장이 좀 더딘 아이들한테 오갈피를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오갈피입니다.
자, 이것도 회잎나무가 되겠고요. 왜냐면 코르크로 된 날개가 없어요. 날개가 있으면 혼잎이라고 말씀드렸죠. 자기들 영역에 왔다고 새들이 경계 소리를 내는 것 같아요. 여기도 자리공이 나와 있고요. 혹시 가재가 있을까요? 야, 네, 가재가 있네요. 새끼지만 가재가 있다는 뜻이겠죠? 네, 그만큼 물이 맑다는 뜻이겠죠. 네. 첫 번째 돌을 들었는데 가재가 나왔어요. 다른 돌을 한 번 더 들춰볼까요? 밑에 돌이 아주 유력해 보입니다. 여기는 모래질 토양들은 무너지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봐야 돼요. 역시 여기도 새끼가, 아이고, 놓쳤네요. 새끼 가재가 있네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보통 가재가 지금 거의 멸종에 가까워지지 않았느냐 이렇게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물이 맑은 산들에는 거의 다 있어요. 이렇게 잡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잘 모르셔서 그렇지, 거의 다 삽니다. 거의 대부분 산에. 물이 이렇게 없어도 그 속에 깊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물이 좀 생기면 또 다시 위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쉽사리 나물이죠. 쉽사리도 제가 이거를 <clears throat> 올려드린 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쉽사리라고 검색해 보시면 자세한 내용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애들은 애기나리에요. 애기나리. 지금 이제 꽃은 다 졌는데 애기나리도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요거를 나물로 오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요거는 독이 있습니다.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애기나리. 애기나리. 여기 새가 경계 표시를 진하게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알이나 새끼가 있는 모양이에요. 제가 떠나줘야죠. 새끼가 옆에 있으면 어미들이 사람이 옆에 가도 잘 도망을 가질 않아요. 모성 본능이 그만큼 강하다는 얘기예요. 이건 머루 덩굴입니다. 머루. 그리고 여기 다시 산삼이 아니고 오갈피죠. 오갈피는 연한수는 나물이나 장아찌로도 아주 좋아요.
아주 특유의 쌉싸름한 맛이 아주 일품이죠. 자, 그리고 자, 이건 바디나물이 되겠습니다. 바디나물. 이 산형과고요. 예, 바디나물 줄기에 이렇게, 예, 어떤 이제 붉은색 줄이 이렇게 조금씩 가 있는 게, 예, 보이시고요. 요 뿌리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 뿌리를 전호라고 그래요. 뿌리를 전호라고 해서 이제 혈당을 떨어뜨리는, 예, 그런 당뇨병 치료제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꼭 도라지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얘는 보통 무리지어 자라거든요. 이 산형과라 씨가 무지 많아요. 한번 개체가 발견되면 그 주위에는 되게 많은데 얘는 왜 혼자 있을까요? 예, 분명히 요 위쪽에서는 지금 내려왔으니까 아래쪽에 아마 더 바디나물이 있을 겁니다. 천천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없을 수도 있는 게 요 연한 그 순을 고라니들이 많이 따먹어요. 걔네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씨를 번식을 못 시켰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좀 요런 바디나물은 요런 습진 계곡가에 많이 자생을 하거든요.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여기도 가재가 있을 법한데요. 네, 요거 하나 살짝 들어볼까요? 네, 없습니다. 없네요. 아, 여긴 또 오갈피, 예, 오갈피, 오갈피. 예, 5개로 잎이 갈라진다 해서 오갈피입니다. 오가피가 아니고 오갈피라고 불러야 맞습니다. 여기도, 예, 오갈피. 여기도 오갈피가 있네요.
여기도 오갈피와 그리고 자, 요거는 바디나물입니다. 아까 보셨던 바디나물. 바디나물이 처음 올라올 때는 이렇게 삼출엽으로 올라와요. 그랬다가 점점 크면서 갈라지는 거죠. 이 산형과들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공부하시기가. 자, 여기도 바디나물. 저 아까 그 주위에 있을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또 20분이 다 돼 가네요. 자, 2편 여기서 일단 접겠습니다. 3편에서 뵙겠습니다.